왜 갑자기 샤롯이 있지?
티모시 죽이려고 작정하고 다 갔네.
근데 좆됐죠? 아, 잡겠는데.
아, 나 죽겠다.
아이고, 둘 죽으면 손해인데. 아깝네.
제가 뒤보고 타워 깨면서 시바 나오면 바로 바야바 써.
시바 여기 있다. 아이작 피 얼마 없어요. 시바 안 보이고. 아니, 조용히 해봐. 가고 있어.
어, 뭐야. 다 퍼져 있었네. 어.
어, 아직 안 썼을 거예요. 썼나? 안 썼어요. 시바 어디 있어?
우리는 티모시의 희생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아, 아.
시바 왼쪽.
어, 저 요리하지 마세요. 맛없어요. 일로 와라.
아이고. 시바 저기 있네, 다행히.
뭐야, 왜 쓰다 말았대? 다 대박이었는데.
저 시바 어디 있어?
타워 터져버렸죠?
차 가지고. 시바 어디 있지? 차 떨어져.
왼쪽, 왼쪽, 왼쪽. 시원. 아, 이건 얼마지?
아,
지속질 개해봐야 진짜 존나 개짜증나. 뭐야, 피 오십 더 찬다.
아, 나 또 왜 있어?
개꿀.
난
랄랑 딱, 붕, 죽었다.
아, 어디?
갇혔다, 갇혔다.
아, 아니.
못 잡았다. 얼었다, 얼었다.
아,
핑크 조심.
안녕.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어, 미안해.
드르락, 꽝. 그래가지고
코 가시고.
더블 킬 소리 들을까 말까 고민했다. <laughs>
케이스 삼일칠 견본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
샬롯은 왜 막으러 왔지? 저기 지금 엘프리다 여기 있다.
씨바들 이쪽 온다.
어, 얘들아 좀 더 치고 가지 왜.
괜히.
바다.
키를 개병신처럼 썼다. 알아서 잠삼.
이거 말고 다음으로 넘어가.
아, 뒤에 엘프리데.
샘플 넘버 이십일 수집 완료.
크리티스.
음, 알고 있어.
<laughs>
나와라! 나왔다!
금방 끝.
아, 때리긴 해.
좀.
이거 말고 칠 번 샘플.
아, 못 본 줄 알았는데 봤네.
시바, 시바 있다 여기. 왔다. 파워야! 써서 반지하겠지?
나이스.
<laughs> 존나 웃기네.
참려 금방 끝나겠다.
깜짝이야.
바람의 주의.
너 누구 하나
이게 정량폭발 채움.
바람의 주의. 타겟 대상 증폭 시도. 이거 말고 칠 번 샘플.
어, 아이작 존나 가난한 거였네, 알고 보니. <laughs> 이제 허리 샀네.
그런
와우.
바람의
아,
고맙구나.
아, 그래, 고맙다. <laughs>
타겟 대상 증폭 시도.
감 존나 잘 찍었다 저거.
여기 시바 있다. 이따 했죠? <laughs>
네 아이작 보자마자 인기. 다 죽였지 이제 쓰레기가.
피험자 대상 증폭 시작.
맞네.
저는 걸어용.
어, 바로 저 죽겠어. 어,
살려줘, 제발. 야, 뒤에 엘프리뎀 없었어도 세 명이나 다 조졌을 텐데, 저거, 씨.
케이스 삼일칠 견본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
타워 왔네, 이 녀석들. 찹.
아,
죽었다.
또 씨발
시바 뒤에.
시바 저 때리고 위쪽으로 빠졌음. 야, 아이작 개빡고수해. 죽겠다.
아, 미친.
이제 시바 뒤에서 나올 것 같은데, 슬슬.
나왔네.
찹.
아,
존망했네.
지금 바로 깔아서 잡아라 잡아보려 그랬는데.
내가 노티라서 시바 만나면 그냥 죽네.
말 끝나면 무서운 거 아니야.
쓰레기만 쓰지 마. 아, 이 새끼. <laughs> 너 빼고 없네.
케이스 삼일칠
살아.
아이고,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나.
경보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
아, 이거, 아, 이거, 아이작 개빡.
개빡 생겼다.
아무도 안
어, 아이작, 다음부터 친구들 데리고 다녀라.
아, 여기 온다.
아, 오십 초 못 먹겠다, 씨발.
왜 이거 다 먹을 생각에 기뻤는데 이미 다 오고 있었군, 젠장.
이건 칠번
<laughs>
안녕 시바야.
샘플 넘버 백십일 완료.
걔가 죽었다. 안 돼. <laughs>
어라. 야, 아무리 시바 깡이 좋아도 그렇지 티모시한테 절개를 박네.
아, 잠깐만. 아,
아니?
아,
나 놀러 가다 보니
어, 한놈 올라왔어. 어떻게 잡어? 내려왔네?
내려왔어. 어, 뭐야?
이렇게 잡어. <laughs>
미안 받아.
아, 아깝다.
아, 이 새끼 씨발 목이
갑시다. 왜
뭐야?
이렇게 안 놔주지?
한번 떴잖아.
이상하다. 갑시다.
아, 엘프레드 존나게 치네.
씨발, 분명히 오는데. 저기.
중앙에
테스트 이십일 일차 날씨 흐림 컨디션 부족.
어, 씨발. 어, 여기 있네?
씨발 여기 있어?
티모시 빠지삼 이제.
씨발, 일로 올라가.
미아 뒤로 가 있어?
씨발, 여기 있어.
응?
아하, 내가 대신 죽네.
증폭 사이 삼백십이
어, 개핀데?
어, 아이작도 못 잡고 이게 뭐야. <laughs>
놔둬. 이것만 하고 이동.
씨발 무슨 이러고
바람의
그래도 뭐 티모시보다 내 레벨 일 낮으니까 이득이다.
날 도와주겠니?
못 먹었구나. 저기도 먹으려고 그러는데.
증폭 총알 삼백십이 퍼센트. 난 이것만 하고 일할게.
상대 아이작 솔탱이라 가지고 그냥 토마스가 아이작만 묶어버리면 그냥 딜러들 다 솎아내버리면 되는 거 아니?
그냥 알장만 물어도 될것 같은데. 어.
아니? 뭐야 이거 찍었네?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음.
바람의 케미컬 쇼. 맞 이상 없고.
저 공성 아니?
생각을 정리해야겠어. 증폭 총알 삼백십이 퍼센트.
저 친구는 우리 애가 아니라서 말해줘야 오는. <laughs> 휴톤의 꿈! 으! 아, 아깝다. 미아가 먹었나? 미아가 먹었네?
바람의 주의. 이거 말고 칠 번 쓸.
도피기 썼어요, 잠만. 그만 들어가세요, 이제.
바람의 주의.
<laughs>
어 도망.
출발하고.
이제 내가 티모시보다 레벨 일 높으니까 티모시가 나 대신 죽어주겠지?
이거 말고 칠 번 쓸.
<laughs> 아, 안 돼. 내가 낙을 낮았어.
도와주겠니?
<laughs>
<laughs>
아, 씨발이라.
바람의 주의.
때려.
참으로 금방 끝나. 호흡에 주의하도록.
아 씨발 잡는 건데. 피터가 저거 살려주네.
애들 다 솔로하고 다 도망가네.
잡을 수 있을라나?
이것만 하고 입을게. 증폭 총알 삼백십이 퍼센트. 피어나는 증폭
꺼냈다, 꺼냈다. 피터 꺼냈다. 그거 아무도 안 들어갔어요.
응, 알아.
바람의 주의.
됐어. 저 trooper는 폐기해.
숨어서 때를 노린다. 어, 미안하다. 으. 어이구, 공지네? 공지네?
그래, 피어나서 증폭실 창고 금방 끝나겠다.
나랑 놀자. 어, 잡기 한 번 더 쓰고 싶었어.
증폭실 다음으로 넘어가겠다.
<laughs>
증폭 초과 삼백십이 퍼센트. 뭐 이것만 하고 이겨.